자, 아래 그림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준 거고요. 어, x에 관한 방정식 f의 fx 플러스 이, 이 값이 사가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와 합을 차례대로 어, 순서대로 쓰는 거네요. 그러면 요 에프엑스가 사가 되는 값은, 자, 사가 되는 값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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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총 네 개가 되죠. 자, 이거 그러면 가운데 있는 값이 결국에 육 또는 십일 또는 십오 또는 십칠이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f의 x 플러스 이가 육 또는 십일 또는 십오 또는 십칠이 나와야 되는 건데, 자, 여기서 육 이상 되는 값은 나올 수 없죠. 이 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십일, 십오, 십칠이 되는 에프엑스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f의 x 플러스 이가 육이 나와야 되는데, 자, 육이 나오는 값은 팔과 팔과 십육이 되겠네요. 따라서 x 플러스 이가 팔 또는 x 플러스 이가 십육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x는 육이거나 또는 x는 십사이거나. 그러면 실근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죠. 두 개고 합은 육 더하기 십사 하니까 이십이 됩니다. 그래서 이랑 이십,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